이번 버닝 서버는 지금까지와의 버닝 서버와는 차별점이 조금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버닝 서버는 뉴비들이 육성하는 용도와 고인물들이 이벤트템 파밍하는 용도 총 두 가지의 쓰임새가 있었는데요. 이제는 이벤트 아이템들을 소지하고 있으면 버닝에서 일반 서버로 리프 자체가 불가능해요. 결론적으로 버닝 서버는 오직 뉴비들의 육성 용도다, 혹은 새 캐릭터 육성 용도의 서버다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슉슉. 자, 그럼 이제 본격적인 차이점을 알아볼까요? 먼저 서버에 따라 하이퍼 버닝 캐릭터 혜택이 달라집니다. 이백 레벨 이후 각 레벨 보상 미션 달성 시 일반 서버는 오 레벨 arcane symbol을, 버닝 서버는 팔 레벨 arcane symbol을 지급해요. 뭐 별 차이 아니라고도 할 수 있지만 단기간의 육성 시 포스 부족으로 one kill이 부족한 부분들이 많은 걸 생각해보면 꽤나 차이가 난다고 할 수 있겠죠. 두 번째는 이벤트 코어 gemstone 개수입니다. 일반 서버 보상과 버닝 서버 보상이 딱 두 배 차이나요. 일반 서버는 일반 코젬 이백오십 개, 경코젬 열 개, 버닝 서버는 일반 코젬 오백 개, 경코젬 스물다섯 개. 아무리 요즘 코젬 값이 싸졌다곤 하지만 경코젬 효율 비교를 하면 뭐 거의 만 원 이상의 효율을 보여주는 셈이죠. 물론 버닝 서버는 서버 특성상 이렇게 이벤트로 얻는 코젬을 제외한 추가적인 코젬 수급이 굉장히 힘들고 일반 서버는 완전 헐값이라는 차이가 있긴 한데 이백육십 레벨 달성을 목표로 한다면 오백 개도 정말 충분하거든요. 뭐 당장 보스하라고 만들어 놓은 서버가 아니니까요. 슉슉. 네, 이렇게 보상에 대한 결론적인 말씀을 드리자면 대부분의 뉴비들은 버닝 서버에서 진행하는 게 더 쉽고 과금을 많이 하실 분들은 일반 서버를 가도 괜찮다, 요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니 근데 그럼 일반 서버는 왜 가냐? 돈이 있든 말든 다 버닝 서버에서 키우면 되잖아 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결국 시간과 아이템 매물의 문제입니다. 버닝 서버는 이벤트 기간에 열렸다가 금방 없어지는 서버기 때문에 템 가격이 적게는 두 배, 많게는 열 배가 비싸요. 좋은 아이템을 찾고 싶어도 매물 자체가 없고요. 반면 일반 서버는 요즘 매물이 너무 없다 없다 하지만 그래도 잘 찾아보면 충분히 매물을 온전하게 구할 수 있죠. 그래서 버닝 서버 리프 기간 두 달이 너무 길다, 이렇게 기다리는 게 지겹다 하시는 분들은 일반 서버로 가주시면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물론 뉴비 기준이라면 돈을 쓰든 말든 버닝월드가 좀 더 빠르긴 합니다. 패시브 버닝 스킬의 경험치 일 점 오 배가 있기 때문에 캐릭터를 여러 개 키워서 서버 옵션을 받는 유니온이나 다른 캐릭터의 스킬을 전수해주는 링크 육성이 없으신 분들은 경험치 수급량 자체가 차이나는 거죠. 내가 이런 링크와 유니온이 다 있다면 버닝월드 꼭 안 가셔도 되는 거고요. 버닝월드에서는 유니온과 링크 사용이 불가능하거든요. 다음은 버닝 서버 육성에 대한 간단한 이득 부분입니다. 본캐를 일반 서버에서 따로 육성하고 계신 분들은 버닝 서버에서 육성하실 충분한 메리트가 있습니다. 왜냐? 경험치 이벤트, 보스 코인샵, 몸파 등 캐릭터 성장에 도움이 되는 콘텐츠 중 월드별로 적용되는 친구들이 있기 때문에 본캐는 일반 서버에서 키우고 하이퍼 버닝을 버닝 서버에서 따로 키우신다면 꽤나 콘텐츠적 이득을 가져갈 수 있죠. 슉슉. 네, 이렇게 오늘은 버닝 서버와 일반 서버의 차이점 간단하게 알아봤는데요. 다들 본인에게 맞는 서버를 잘 선택하셔 좋은 결과물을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고요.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고마워요.